여러분은 혹시 오십일 구역을 들어보셨나요? 미국 네바다주 사막 한가운데 위성 지도에도 제대로 찍히지 않는 이곳. 겉으로는 단순한 군사시설처럼 보이지만 이곳은 미국 정부가 가장 철저하게 감추고 있는 장소입니다. 오십일 구역은 일반인의 출입이 완전히 금지된 곳으로 심지어 공중에서도 접근할 수 없도록 비행금지 구역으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이곳을 촬영하려 하거나 철조망을 넘으려 하면 즉시 체포될 정도로 엄격한 보안이 유지되고 있죠. 그렇다면 질문이 하나 떠오릅니다. 단순한 군사기지라면 왜 이렇게까지 철저히 숨겨야 할까? 왜 이곳은 일반인의 접근이 철저히 금지되어 있을까요? 정말 이곳에서 외계인을 연구하고 있을까요? 미국 정부는 왜 이토록 오십일 구역의 존재를 숨기려고 할까요? 지난 수십 년 동안 오십일 구역에서는 유에프오가 자주 목격되었다는 증언이 이어졌습니다. 그리고 미국 정부는 이에 대해 단 한 번도 명확한 해명을 내놓지 않았습니다. 이 모든 의문들 속에서 하나의 가설이 떠오릅니다. 혹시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미국은 외계인과 접촉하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오늘 우리는 오십일 구역의 실체와 외계인의 존재 가능성을 추적해보겠습니다. 미국 네바다주 사막 한가운데 서울시의 두 배 크기에 달하는 광대한 면적을 가진 극비 군사기지가 있습니다. 공식적인 명칭은 그룸 호수 공군기지. 하지만 우리는 이곳을 오십일 구역이라고 부릅니다. 오십일 구역은 세계에서 가장 비밀스러운 장소 중 하나입니다. 출입은 당연히 금지이며 미군 내부에서도 특별한 허가가 없는 이들은 접근조차 할 수 없습니다. 자유를 중시하는 미국에서 민간 항공기는 물론 미군 소속 전투기조차 접근을 막습니다. 과도하게 배치된 요원들, 기지 주변에는 군인을 포함한 알 수 없는 요원들이 배치되어 있다는 소문이 있으며 허가 없이 접근하는 모든 사람들은 경고 없이 즉시 체포된다고 합니다. 이곳에서 무엇이 이루어지고 있길래 이토록 극도의 보안 조치가 필요한 걸까요? 미국은 오십일 구역을 단순한 군사기지라고 설명하지만 이 정도로 철저하게 감춰야 할 이유가 있을까요? 오십일 구역이 단순한 군사시설이 아닐 수도 있다는 소문이 퍼지기 시작한 건 천구백오십 년대 후반부터입니다. 당시 오십일 구역 인근에서 정체불명의 비행물체를 목격했다는 신고가 급증했고 이후 수십 년 동안 오십일 구역에서 이상한 빛이 번쩍이며 움직이는 모습이 자주 관찰되었습니다. 그리고 천구백팔십 년대 오십일 구역에 대한 소문을 폭발적으로 키운 사건이 발생합니다. 천구백팔십칠 년 미 공군 파일럿이었던 존 리어가 폭로한 내용은 충격적이었습니다. 그는 미국 정부가 유에프오 열다섯 대를 회수했고 사십구 구의 외계인 시체를 냉동 보관 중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처음엔 황당한 이야기처럼 들렸지만 이후 오십일 구역 근처 주민들도 밤하늘에서 이상한 비행체를 봤다고 증언하면서 논란이 커지기 시작했습니다.
천구백팔십구 년 밥 라자르라는 과학자가 등장하면서 오십일 구역 음모론은 정점을 찍습니다. 그는 미국의 한 방송 인터뷰에서 자신이 오십일 구역에서 일했던 과학자라고 주장하며 충격적인 내용을 밝혔습니다. 오십일 구역에는 외계 비행체 아홉 기가 보관되어 있다. 나는 외계인의 기술을 연구하는 프로젝트에 참여했다. 외계인은 중력을 조작해 비행한다. 비행체는 백십오 번 원소를 이용해 추진력을 얻는다. 당시만 해도 백십오 번 원소는 존재하지 않는 원소였습니다. 하지만 이천사 년 러시아 과학자들에 의해 실제로 백십오 번 원소가 발견되면서 밥 라자르의 주장이 다시금 주목받게 되었습니다. 오십일 구역에서 미확인 비행물체가 자주 목격되는 이유는 크게 두 가지로 나뉩니다. 첫 번째는 미국 정부가 유에프오와 외계인을 연구 중이며 이 기술을 바탕으로 인간이 만든 초고속 비행체를 개발하고 있다. 두 번째로는 냉전 시대부터 오십일 구역은 스텔스 전투기 같은 최첨단 군사 항공기를 개발하던 장소이다. 그 과정에서 사람들이 본 적 없는 비행체가 자주 테스트되었고 이것이 유에프오로 오해를 받았을 가능성이 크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오십일 구역은 정말 외계인의 기지일까요? 아니면 오십일 구역은 단순한 군사기지일까요? 우리는 이제 이 미스터리를 사실을 기반하여 하나씩 파헤쳐 보겠습니다. 천구백팔십칠 년 파일럿 존 리어의 이야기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그의 주장은 사실일까요? 존 리어는 단순한 음모론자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미 공군 출신으로 수많은 항공기 조종 면허를 보유한 베테랑 파일럿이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의 아버지 빌 리어는 리어제트를 개발한 유명한 항공기 발명가였습니다. 즉, 그는 항공기술과 군사정보에 대해 누구보다도 해박한 인물이었죠. 이런 그가 왜 이런 주장을 펼쳤을까요? 정말 자신이 본 이야기를 한 것일까요? 하지만 그의 주장에는 치명적인 약점이 있었습니다. 첫 번째로는 물리적 증거가 전혀 없었습니다. 존 리어는 실제 유에프오의 잔해나 외계인의 사진, 공식 문서 같은 구체적인 증거를 제시하지 않았습니다. 그의 주장은 오로지 그가 말한 이야기를 바탕으로 한 것이었습니다. 두 번째, 미국 정부는 그 어떤 증거도 없는 존 리어의 이야기를 공식적으로 부인했습니다. 씨아이에이와 미 공군이 증거조사에 많은 시간을 들였지만 어떤 내용도 찾을 수 없었습니다. 결과적으로는 존 리어의 주장은 완전한 허구이며 오십일 구역은 군사기지일 뿐이라고 발표했죠. 세 번째, 과학계에서도 많은 이야기가 있었지만 오십일 구역에서 유에프오를 연구한다는 주장은 과학적으로 검증된 바가 없다라고 밝혔습니다. 그렇다면 그의 주장은 완전히 거짓이었을까요? 문제는 그가 주장했던 내용 중 일부가 시간이 지나면서 실제로 확인된 점도 있다는 것입니다.
이전까지는 씨아이에이와 정부에서 오십일 구역의 존재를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이천십삼 년 미국 씨아이에이에서 발표한 정보공개법에 따라 기밀이 해제된 문서를 통해 오십일 구역의 존재와 그곳에서 첨단 항공기 개발이 이루어졌음을 처음으로 공식 인정했습니다. 이 문서에 따르면 오십일 구역은 천구백오십 년대부터 유이 정찰기와 같은 고성능 항공기의 개발 및 시험 비행을 위한 장소로 사용되었습니다. 따라서 이천십삼 년에 오십일 구역이 첨단 항공기 개발 기지라는 사실이 공식적으로 밝혀졌습니다. 여기에는 충격적인 문서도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미국 정부가 천구백오십 년대부터 유에프오 관련 정보를 수집하고 연구했다는 문서가 공개되었죠. 즉, 그의 모든 주장이 거짓이라고 단정할 수는 없지만 외계인 연구와 관련된 부분은 과학적 증거가 부족합니다. 다음으로 밥 라자르에 대해서 이야기해보겠습니다. 그는 정말로 과학자로 오십일 구역에서 연구를 진행했을까요? 그가 주장하는 학력은 무려 엠아이티와 캘텍에서 물리학을 전공했다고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해당 대학들에는 그의 이름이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엠아이티와 캘텍의 공식 졸업생 기록에서 그의 이름을 찾을 수 없었으며 그가 다녔다고 주장한 시기에 등록된 학생 중 그를 기억하는 사람이 없었죠. 본인이 작성했다라고 주장한 논문 역시 그 어떤 곳에서도 찾을 수 없었습니다. 또 그의 나이를 계산해보면 엠아이티와 캘텍을 동시에 졸업해야 하는데 현실적으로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즉, 그는 어린 나이에 세계 최고 수준의 대학에서 물리학을 공부했다고 했지만 그 증거가 전혀 없었던 것입니다. 한 물리학자가 아주 기초적인 물리학의 이론을 답변해달라고 했지만 밥 라자르는 공식적으로 답한 적은 없었죠. 게다가 오십일 구역에서 일했다는 고용 기록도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정부는 공식적으로 그를 고용한 적이 없다고 발표했습니다. 이에 대해 밥 라자르는 이렇게 반박했습니다. 정부가 내 모든 기록을 삭제한 것이다. 하지만 정말로 미국 정부가 한 개인의 모든 학력과 경력 기록을 완전히 지울 수 있을까요? 그렇게까지 해야 할 이유가 정말 필요했을까요? 다음으로 그가 말한 원소 백십오 번에 관해서 이야기해보겠습니다. 밥 라자르는 천구백팔십구 년 인터뷰에서 외계 비행체는 백십오 번 원소로 움직인다 라고 주장했습니다. 당시 백십오 번 원소는 존재하지 않는 원소였기 때문에 사람들은 그의 말이 맞아. 그는 진짜일지도 모른다 라며 흥분했습니다. 하지만 이천삼 년 러시아 과학자들이 실제로 백십오 번 원소 모스코븀을 합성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었습니다. 밥 라자르는 백십오 번 원소가 안정적이며 중력을 조작하는 능력이 있다고 주장했지만 실제로 발견된 백십오 번 원소는 매우 불안정하여 일 초도 유지되지 않고 붕괴되었죠. 또 중력과는 전혀 무관한 원소였습니다. 과학자들은 그렇게 말합니다. 구십오 번 원소 다음에는 어떤 번호의 원소겠는가? 라는 물음이었죠. 즉, 과학을 모르는 사람들도 원소는 순차적으로 증가하는 이름을 가진다고 알 수 있다는 점이었죠. 그가 말한 백십오 번 원소는 현실과 전혀 맞지 않았던 것입니다. 결국 그의 주장은 과학적으로 증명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면 또 한 가지의 의문이 듭니다. 밥 라자르는 왜 이런 거짓말을 했을까요? 그가 거짓말을 했을 가능성이 높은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밥 라자르는 오십일 구역에서 근무한 물리학자라고 주장했지만 그가 운영한 사업은 불법 업소 및 화학 물질 판매업이었습니다. 그는 유에프오 연구자가 아니라 수상한 사업을 운영하던 인물이었습니다. 물리학과 전혀 무관한 그가 유에프오를 이용해 책을 쓰고 다큐멘터리에 출연하고 유에프오 관련 제품을 판매하면서 많은 돈을 벌었습니다. 즉, 그의 폭로가 상업적인 목적이었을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이렇듯 두 사람의 행보는 같았지만 결과는 달랐습니다. 존 리어는 평생 동안 미국 정부가 외계인을 숨기고 있다는 주장을 철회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생을 마감할 때까지도 오십일 구역에는 우리가 모르는 무언가가 존재한다고 확신했습니다. 밥 라자르는 여전히 다큐멘터리를 제작하며 상업적인 목적으로 유에프오를 이용하고 있습니다. 이런 사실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남아있는 의문들이 있습니다. 오십일 구역에서는 왜 군인보다 정체불명의 요원들이 지키고 있을까요? 오십일 구역이 일반적인 군사기지가 아니라는 점은 여러 정황에서 드러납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이상한 점은 그곳을 지키는 경비인원입니다. 보통 군사기지는 군인이 지키는 게 일반적이겠죠? 하지만 오십일 구역에서는 군인보다 정체불명의 보안 요원들이 더 많다는 소문이 있습니다. 이들은 일반적인 미군 병력과는 전혀 다른 느낌을 줍니다. 군복을 입고 있지도 않고 소속 부대마저도 알려지지 않았죠. 일부 사람들은 이들은 민간 경비업체 소속이라고 주장하지만 그렇다고 보기엔 권한이 지나치게 강력했습니다. 오십일 구역 근처에서 호기심에 접근했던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들 중 일부는 의문의 요원들에게 체포되었다고 증언했습니다. 우리 차를 검문도 없이 멈추더니 무기를 들고 나왔다. 정체불명의 검은 에스유브이가 따라붙었고 도망치자 헬리콥터까지 출동했다. 공식적인 경고도 없이 갑자기 체포당하고 협박을 받았다. 현재까지 알려진 바로는 이 회사의 존재조차 불분명합니다.
일반적으로 군사기지는 국방부나 공군이 관리하지만 오십일 구역의 보안은 전혀 다른 방식으로 운영되고 있죠. 즉, 이들이 단순한 군사기지를 지키는 것이 아닐 수도 있다는 뜻입니다. 위성사진으로는 왜 오십일 구역을 볼 수 없을까요? 위성사진을 보면 오십일 구역이 위치한 네바다 사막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기지를 확대해보면 이상하게도 대부분의 주요 시설이 흐릿하게 보이거나 아예 가려져 있죠. 이것이 단순한 우연일까요? 또 오십일 구역에서 이상한 점은 바로 눈에 보이는 건물이 많지 않다는 것입니다. 거대한 군사기지라면 활주로와 격납고 정도는 있어야 할 텐데 그에 비해 기지 외부에는 시설이 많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오십일 구역의 주요 시설은 어디에 있을까요? 일각에서는 오십일 구역의 핵심 시설이 대부분 지하에 존재할 가능성이 크다고 주장합니다. 이런 점을 보면 오십일 구역은 우리가 볼 수 없는 지하 세계를 가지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왜 미국 정부는 지금도 오십일 구역에 대한 정보를 철저히 통제할까요? 이천십삼 년 오십일 구역의 존재를 인정했지만 씨아이에이는 여전히 이곳에서 어떤 연구가 진행 중인지에 대해서는 공개하지 않고 있습니다. 정말 단순한 군사기지라면 왜 이렇게 철저히 감출 필요가 있을까요? 미국은 정말 외계인을 숨기고 있는 걸까요? 아니면 오십일 구역의 모든 소문은 단순한 상상력일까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이 영상이 흥미로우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